자, 여러분 안녕! 오늘은 메이크업을 한번 해볼 거예요. 틴트! 자, 틴트 해볼게요. 완전 색깔 예쁘죠?
다연이 밥을 먹어.
아, 엄마, 나 지금 메이크업 찍고 있다고! 완전 예쁘죠?
아, 흑역사 레전드.
초등학생이 왜 화장하는 거?
저 학교 친구들 다 아는데요?
저도 초딩인데요. 외국인이신 것 같은데 왜 한국인처럼 화장하려고 하세요?
한국인처럼 보이고 싶어서요. 왜요? 불만 있으세요?
보여줄게. 이거 봐. 유명한 샵 다 떨어지고 유튜브 시작한 거. 처음에 조회수 안 나오길래 괜한 짓 했나 싶었는데 이번엔 알고리즘 제대로 터졌나 봐. 완전 떡상. 이거 보면은 너는 그때 샵 면접 본 거 어떻게 됐어? 이번에도?
그치. 아무래도 내
하긴 이 일이 보여지는 거다 보니 외모도 좀 중요. 아, 미안. 그니까 외국인처럼 보이니까.
어렸을 때부터 들어서 괜찮아.
아무튼 이번에 내가 카톡으로 공유해준 그 샵은 면접까지 붙으면 좋겠다. 아님 너도 유튜브 하든가. 썰 푸는 거 알고리즘 타면 쏠쏠해.
썰? 아, 나한테 뭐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썰이 있나?
그 다문화 가정 출신 학창 시절 썰? 이런 거 하면 화제성 좀 있지 않을라나? <clears throat> 뭐 유튜브 한번 고려해봐. 나 미용학원에서 홍보용 인터뷰해달라 그래서 가볼게.
아, 네. 아, <laughs> 안녕하세요. 메이크업 해준다고 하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.
<laughs> 근데 제가 해도 괜찮아요?
What? 어머, 문제예요?
아니요, 저 자격증도 다 있고.
와, 자격증도 있어요? 아, 대박! 근데 왜 무료로 해요?
저를 딱 보고 거절하는 사람들이 좀 있어서요.
아, oh my god. 아, 근데 아, 저 그 기분 완전 100% 이해해요.
저는 배우 하고 싶은데 오디션 가면은 입 열고 바로 탈락.
그러면 빅토리아 이름 성함은 예명이에요?
예명? 저 카자흐스탄 살 때 이름인데요. 한국어로 승리.
아, 그러면 해외 출신이에요?
저 고려인.
아, 그렇구나. 부럽다.
왜요?
한국 사람들이 좋아하지 않아요?
얼굴은 좋아할 수 있죠. 아, 근데 한국말 이렇게 해서 오디션 맨날 떨어져요. 그리고 고려인 이거 부러워요? 고려인이라고 하면 victim. 피자,
피해자.
피해자, 역사 피해자. 아, 역사 피해자로 봐요. But 나는 한국 와서 똑같이 잘하고 싶은 것 같아. 그래도 고려인이라고 불쌍하다고 해서 더 잘 대해주는 사람도 있어요. 다연한테도 물어보고 싶은데 그러면 그거 돼요. 그 불 로버트? 불상 불 와!
불행배틀?
아, 역시야! 다연 씨 한국인이네. 제 친구들한테 이런 얘기 시작하면 다 그 단어 써요. 불행배트라자고? 아, 저 바 갔는데 직원 남자 나한테 다국적 클럽 일자리 소개시켜줄까? 라고 했어요.
어, <laughs> 전,
말해봐요.
전, 샵 면접 갔을 때 이 일 외노자는 무리라고.
저는 어제도 비자 바꾸려면 한국 남자랑 결혼해야지 소리 들었어요.
그거 학교 다닐 때 우리 엄마한테도 애들이 비슷한 말 했어요. 한국 국적 달라고 결혼했냐고.
왔다! 와, 부모님 거드리는 애들 자기 정신이야?
제정신 아니죠.
왜 그거. 제정신 아니에요. 교육 들어가야 돼. <laughs> 아, 다연 씨, 이거 요즘 한국 유행하는 메이크업 스타일이죠?
요즘 트렌드예요.
<laughs> 아, 그런데 저한텐 잘 안 어울리는 것 같아요.
그 제가 배우 프로필 메이크업 많이 해봤는데 요즘 한국 사람들은 이런 메이크업 선호해요.
저는 비록 한국말 자연스럽게 못하기 때문에 오디션 맨날 실패하지만 더 이상 제 사진을 여기 기준으로 찍고 싶지 않아요.
아, 오늘 프로필 촬영 안 해야겠어요. 배고프니까. 우리 밥 먹으러 갈까요? 오! 무슨 헐! 오늘 미안하지만 사진 안 찍어. 밥 먹으러 가자, 밥.
네.
너가 좋아하는 밥. 아, 우리 어디로 갈까요? 매운 거 먹으러 갈까요?
아, 매운 거 안 돼.
아씨. 아, 이 새끼 네이티브 한국인이면서 나보다 매운 거 못 먹어. 이거 어떡하죠? 그래도 먹을 거야. 아, 그냥 밀키트 산 다음 구준집 갈까?
아, 우리 집 왜 가?
구준집 진짜 좋아요. Follow me, follow me.
아니야, 여기 맛있는 데 가자.
Follow me, follow me, follow.
아니, 우리 맛있는 데 가자. 아이, 스시 먹자. 야!